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어, 오늘은 에스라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본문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월과 유월 와플터치 본문은 에스라, 느헤미야, 말라기입니다. 역사서인 에스라, 느헤미야, 그리고 선지서인 말라기. 이 본문의 공통점은 포로시대 이후의 배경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역사서 중에 에스더, 그리고 선지서 중에 학개와 스가랴도 같은 시대의 본문 내용입니다. 어, 오늘 본문을 들어가기 전에 역사적인 배경을 좀 먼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스라 일 장에 등장하는 페르시아 왕이 통치하던 시기는 페르시아 제국을 이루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고대 근동의 광대한 범위의 영토를 확장시키고 지배했던 시기입니다. 성경에서 페르시아를 바사라고도 말하는데요. 페르시아 제국이 원래부터 거대한 강국을 이루었던 것은 아닙니다. 바벨론과 메대 두 강국 사이에서 아주 작은 국가였습니다. 어, 키루스 왕이 메대를 먼저 병합한 뒤 바벨론을 멸망시켰는데요. 바벨론의 전성기를 누렸던 느부갓네살 왕이 죽자 지도력이 무, 무기력화되고 또 국가 내부의 분열이 일어나면서 결국 쇠퇴해져만 가는 이 바벨론이 페르시아와 한 번의 전투를 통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어, 예, 예루살렘을 멸망시켰던 이 바벨론, 강, 영원한 강국일 것만 같던 이 바벨론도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일 장 일 절에 나온, 등장하는 키루스 황제는 성경의 다른 번역서에는 고레스 왕으로 소개됩니다. 키루스 황제는 어, 바벨론과 조금 달리 바벨론에 의해 강제로 이주했던 그 민족들에 대해 회유 정책을 펼칩니다. 강제 이주했던 피지배 민족들을 본토로 돌려보내기도 하고 그들의 종교에 대해서 어, 존중하며 또 지방 자치를 허용한 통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안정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면서 강력한 군사력과 지배력을 유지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고레스 왕이 여호와께 감동을 받았다는 부분도 나오고 삼 절에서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길 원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고레스 왕이 생각한 하나님은 한 나라의 신이었습니다. 다른 민족들처럼 각 나라마다 믿는 하나 또는 둘 이상의 다수의 신을 신으로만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 왕이요, 여호와를 야훼, 야훼 하나님, 신실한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믿었던 것은 아닙니다. 당시 이방 민족들에게 종교적인 자유에 대해 관용을 베풀었던 이 고레스 왕이 고대 종교의 문화를 바탕으로 하여 다신론자의 모습으로 이 유대인의 하나님, 야훼 하나님을 어, 많은 신들 중에 하나, 그 나라의 하나의 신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어, 오늘 말씀의 일 장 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려고 고레스 왕의 마음에 감동, 마음을 감동시켜서 온 나라, 온 세계의 온 나라에 왕의 조서를 보내도록 합니다. 이것을 고레스 칙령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예레미야 말씀을 보면요, 이방 땅에서 포로로 잡혀있는 자신의 백성을 구하시려고 어, 역사의 흐름 가운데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고레스 왕이 통치할 당시 본국 귀환 정책을 펼치면서 포로로 잡혔던 유대 사람들이 고국으로 돌아가는 것을 허락했고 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을 재건할 수 있도록 필요한 자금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셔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을 다시 건축하도록 합니다. 에스라 일 장을 통해 성전 건축의 중요성에 대해 어, 우리는 질문할 수 있는데요. 남유다가 멸망한 뒤 칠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갔을 때 성전을 다시 재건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의 어, 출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겼고 죄에서 돌아오라고 선포했던 선지자의 말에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면서 죄로 인하여 멸망하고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다른 나라의 왕을 통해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고 또 여전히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해 가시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포로 귀환 후 고국에 돌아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 그 적절한 시기, 먼저 무엇을 시작해야 할지에 대한 그 계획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페르시아 고레스 왕의 지도력이나 마음의 감동, 그리고 온 땅에 공포되기까지 그 과정 하나하나를 하나님이 개입하신, 개입하셨고 또 역사의 흐름 속에서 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우리의 눈으로 직접 볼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온 세계의 주인이 되셔서 일하고 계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 예상치 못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때 우리가 잘 몰라서 무심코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되었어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그 말을 좀 바꾸고 싶습니다. 돌이켜 보니까 주님이 하셨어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도요, 어, 주님이 하셨어, 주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하나님 자랑하시고 하나님 찬양하시는 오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